네, 61쪽에 2번 풀겠습니다. 네, 용어 정리를 좀 할 텐데요. 어떤 회사에서 생산한 모든 물건을 한 개에 2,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 생산한 물건 한 개당 원가, 원가란 것은 원래 가격이죠. 즉 물건을 처음 사왔을 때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 색연필을 팔려고요. 만약에 1,000원 주고 사왔어요. 1,000원을 투자했죠. 그게 원가입니다. 1,000원 주고 사서 1,000원 주고 팔면 손해니까 1,000원 주고 사와서 예를 들면 2,000원에 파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물건 한 개당 원가는 얼마예요? 1,000원인 거죠. 1,000원 주고 사와서 2,000원에 받고 팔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익이 얼마 남는 거죠? 1,000원이 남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 중요한 말, 한 달 동안 쓰는 경비가 있습니다. 경비라는 건 뭐냐면요. 이 경자가 이제 경제할 때 경자인데요. 어떤 일을 할 때 쓰이는 비용입니다. 경비. 어떤 일을 할 때 쓰이는 비용. 쉽게 생각하시면 제가 이거를 그냥 판다고 아무 데서나 팔 수는 없잖아요. 뭔가 건물을 한 장소를 가게를 빌려서 팔아야 되잖아요. 어떤 가게를 빌렸습니다. 뭐 예를 들면 최상위 문방구 이렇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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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구점 이렇게 하고서요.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제가 펜을 이제 팔려고 이렇게 색연필, 이렇게 이거 색연필입니다. 꼭 오징어 같이 그렸는데 아무튼 색연필입니다. 이렇게 색연필 있고요. 여기도 또 색연필이 있고요. 여기도 색연필 이렇게 팔 겁니다. 자, 이런 가게를 빌려서 팔아요. 그러면 가게를 운영하는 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경비입니다. 예를 들면 이 가게에 전기요금도 내야 되죠. 전기 뭐 가스 내야 되고요. 이 가게를 빌렸다면 임차료도 내야 되고요. 이런 기타 등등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모두 경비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계산해봤더니 제가 이 가게를 운영하는데 한 달에 최소한 얼마 드는 거예요? 한 달에 100만 원이 드는 거죠. 그러면 한 달 동안 받은 이익은요, 어떻게 하냐면요. 실제 제가 물건을 팔아서 판 돈에서 원가 빼야 되겠죠. 그리고 이 나가는 경비, 이거는 물건이 하나도 안 팔려도 무조건 나가는 거죠. 제가 물건을 하나도 못 팔아도 임차료 나가죠. 전기요금 나가죠. 가스요금 나가죠. 그래서 만약에 물건을 못 팔면 손해를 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경비는 항상 나가는 돈이기 때문에 얘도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익이라는 건 물건을 판 돈이 있습니다. 물건을 판 돈, 우리가 그걸 매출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면 이 1,000원짜리를 10개 팔았어요. 그럼 10,000원의 매출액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뭘 빼야 되죠? 원가를 빼야 되죠. 물건 원래 산가 빼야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2,000원 주고 사왔는데, 1,000원 주고 사와서 2,000원 주고 팔았으면 1,000원이 이익인 거죠. 2,000원이 이익이 아닙니다. 1,000원짜리를 2,000원에 팔았기 때문에 1,000원이 이익인 거지 2,000원이 이익이 아닌 거죠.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원가에서 또 뭘 또 빼야 돼요? 네, 경비를 빼야 되죠. 그래야지 여러분이 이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가게를 운영한다 생각하시면 내가 오늘 만약에 내 지금 금고에, 그러니까 이거에 출납기, 현금 출납기 거기에 100만 원이 있습니다. 그럼 100만 원이 다 이득일까요? 아니죠. 제가 투자한 돈 물건값 빼고요. 제가 오늘 쓴 가스요금, 전기요금 합쳐서 한 달치 나가는 거 빼야지 저한테 남는 돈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익이 어쨌든 이익이 1,000만 원 이상이 돼야 되니까 물건이 X개 팔았다고 해봅시다. X개 팔았습니다. 여기도 X개 팔았겠죠. 자, 경비는 100만 원이죠. 지금 한 달이 기준이기 때문에요. 한 달 동안 쓰는 경비가 100만 원인 겁니다. 그래서 물건이 지금 한 개당 얼마나 팔았죠? 2,000원에 팔았죠. 그리고 그 물건은 얼마짜리였죠? 1,000원짜리였죠. 그럼 보시면 돼요. 2000x에서 이게 판돈입니다. 1000x를 빼야죠. 일단은. 그러니까 사실 한 개당 1,000원이 남는 건데 거기에서 또 뭘 빼야 되죠? 그치, 경비 100만 원을 빼야 돼요. 100만 원을 빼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쵸? 그게 얼마 이상이 돼야 돼요? 1,000만 원 이상이 돼요. 1,000만 원 이렇게요. 숫자가 커지니까 조금 힘드시죠? 그래서 요게 사실 제가 실제 남긴 이익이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필요한 경비를 빼야지 1,000만 원 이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식을 풀겠습니다. 공을 3개씩 지울까요? 1,000으로 약분을 해주면 3개씩 지우겠습니다. 3개씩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2x 빼기 1x니까 x고요. 마이너스 여기 1000 남고요. 여기는 만이 남겠네요. 그러면 x가 되고요. 11,000. 아, 몇 개 이상 팔아야 되는 거죠? 그쵸? 11,000개는 팔아야지. 11,000개는 팔아야지 이익이 1,000만 원 이상이 남는다. 되게 많이 팔고 많이 남네요. 그래서 생산한 물건은 모두 팔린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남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다 팔렸다고 가정을 하면 한 개 팔 때마다 2,000원이 들어와요. 하지만 제가 물건을 투자한 돈이 얼마였어요? 1,000원이죠. 그러면 사실은 한 개 팔 때마다 얼마 이익인 거예요? 1,000원이 이익인 거죠. 근데 그게 이익이 아니고 여기서는 지금 경비까지 넣기 때문에 그 경비를 빼야 돼요. 매달 날아오는 그 전기요금, 가스요금, 임차료 그걸 빼고 나면 1,000만 원이다. 이거 이익입니다. 그래서 식을 잘 이해하시고요. 조금 헷갈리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관련해서 설명 올려드리겠습니다.